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3월달 용띠분들 운세 가보려고 합니다. 용띠분들도 건강 잘 챙기시고 하시는 일 잘 되고 정말 소득 있는 3월달이길 간절히 기원드리겠습니다. 그리스 신화 타로는 어떻게 말하나 한 장 뽑았습니다. 심볼론으로 3월달 용띠분들 조언 뽑았습니다. 심리 3월달 용띠분들 심리 어떻게 나오나 한 장 뽑았습니다. 아로마 인사이드 카드로 내적 외적 차크라 한 장 뽑았습니다. 오쇼젠으로 명상 한 장 뽑았습니다. 컬러로 힐링 에너지 컬러 3월달 용띠분들 어떻게 나오나 뽑았습니다. 그리고 소울의 메시지 3월달 용띠분들 어떻게 나오나 뽑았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그리스 신화타로는 3월달 용띠분들 어떻게 말하나 뽑았습니다. 펜타클 여왕이 나왔어요. 3월달에는 어떤 풍요로움과 그 돈도 들고 있고 결실, 포도도 들고 있죠. 아, 결실이 있는 3월달로 보입니다. 아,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카드처럼 정말 넘치는 행복과 풍요로움. 요즘 막 힘드니까 돈이 최고잖아요. 돈이 최고. 돈이 최고니까 어쨌든 이런 결실이 있고 풍요로웠으면 좋겠습니다. 조언 보겠습니다. 조언. 아, 조언은 이제 뱀파이어가 나왔죠. 뱀파이어 보겠습니다. 이제 별자리는 양자리 화성의 명왕성에 이제 전갈이 나왔죠. 이거는 흡혈귀잖아요. 그래서 사람을 조심하라 이렇게 봐드릴게요. 끊어낼 사람은 끊어내야 돼요. 이게 나오면 이게 심볼론이 보면은 막 심리, 그 사람 성향 이런 조언에 잘 맞더라고요. 우리가 이제 상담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나오면 그 사람을 끊어내라는 거니까 끊어낼 사람 끊어내고 사람을 조심하라 봐드릴게요. 3월달 용띠분들 심리 보겠습니다. 아, 사차크라가 나와. 사차크라는 정말 내 가슴에 묻어둔 어떤 아픔이랄까, 어디다 표현 못하고 막 이런 끙끙 앓은 것도 있지 않을까, 뭐 표현하고 상담하시고 힐링했으면 좋겠습니다. 사차크라가 나와서 아로마 인사이드 보겠습니다. 심리외적 차크라. 아, 이건 펜넬이 나왔어요. 펜넬. 아, 펜넬은 2차크라예요. 2차크라는 골반 척추, 나의 본능에 충실해라. 어쨌든 펜넬은 이거 볼게요. 완료라는 키워드인데 뭔가 우리가 학생 같으면 그 방학 숙제, 뭐 중간고사, 기말고사 이런 거 있잖아요. 숙제라고 보기 쉽게. 그럼 아직 마무리 안 한 거 있지. 3월달 되면 개학을 하잖아요. 그런 걸 학생으로 비유했을 때는 뭔가 마무리되지 않는 게 있어요. 그거를 마무리하면 이 펜넬은 안 떠요. 뭔가 마무리해야 될 게 있지 않나 보입니다. 이 차크라는 나의 본능에 충실하라 나왔습니다. 명상 오쇼젠 보겠습니다. 아, 마스터 카드가 나왔어요. 마스터 카드가 나와서 이 스승이거든요. 이제 이 오쇼젠 카드가 인도의 라즈 그 철학자 그 교수의 제자들이 만든 카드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카드가 하나 더 들어있죠. 그래서 명상에서 그래도 마스터 카드가 나와서 3월달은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봅니다. 컬러 보겠습니다. 컬러. 아, 컬러는 옐로우가 나왔죠. 옐로우가 나왔는데 약간 이제 옅은 옐로우여서 뭔가 조금 어디 의지하고 싶은 뭐 이런 건 있지 않을까. 어쨌든 그 봄에 맞게 이제 노란 개나리 컬러가 나왔죠. 이제 이 컬러로 의상 소품, 이제 음식물 같은 걸로 힐링해 보면 어떨까. 계란 노른자, 뭐 예를 들어 뭐 소품 같은 거, 개나리 꽃 같은 거 노란색으로 뭐 소품이라든가 이런 뭐 코사지, 장식 이런 게 나왔습니다. 보겠습니다. 3월달 용띠분들 소울의 메시지는 귀인이 나왔습니다. 귀인, 소울의 메시지는 원하고 기다리던 귀인이 나타납니다. 귀인이 최고죠. 우리가 정말 주변에 그 좋은 사람을 만나야 서로 윈윈하고 좋은 일이 많죠. 귀인이 수호천사가 나오는 사인이 나왔습니다. 보겠습니다. 3월달 용띠분들은 펜타클 여왕에 정말 돈도 황금도 들고 있고 포도도 들고 있어서 굉장히 풍요롭고 결실 있는 3월달로 보입니다. 조언은 이제 뱀파이어가 나와서 사람 조심, 끊어낼 사람 끊어내라 이렇게 봐드릴게요. 그리고 심리는 이제 사차크라가 나와서 뭐 나의 마음속 표현, 의사소통 막 이런 답답함 꿍하고 막 화병을 갖고 있지 마시고 이제 분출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아로마 인사이드 외적 내적 차크라는 펜넬이 나와서 뭔가 완료되지 않는 뭔가 있어 보입니다. 뭐 정리할 건 정리하고 학생이 숙제를 다 했다면 그 완료한 거죠. 어쨌든 이 차크라가 나와서 본능에 충실하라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쇼젠에선 스승카드 라즈니시가 나왔죠. 그래서 마스터 카드가 나와서 명상에서는 완성하고 뭔가 좋은 일이 내가 학생이나 뭐 이런 같으면 내가 원하는 뭐 논문 뭐 완성했다거나 뭐 예를 들어 그런 식으로 기타 등등 좋아 보입니다. 이제 그 힐링 컬러는 옅은 오래 그 옐로우가 나와서 뭐 의상 소품 이런 걸로 힐링하면 어떨까. 이제 보면은 그 자동차 색깔 유치원이고 이런 데는 다 옐로우 카드잖아요. 그거는 성과 공부하러 온 사람은 다 이제 옐로우가 눈에 띄고, 옐로우색이 노란색이 짙어지면 성과물도 있는 거 되겠죠. 영혼의 메시지도 기인이 나와서 좋은 일이 많을 걸로 보입니다. 3월달 용띠분들 잘렸습니다. 건강 잘 챙기시고 3월달엔 대박 나시고 좋은 날 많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